자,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이라크전을 앞두고 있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그 위닝에서도 대한민국의 그, 어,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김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뭐야, 저, 저, 그, 컬-, 컬렉션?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요게 이제 나와가지고 그걸 기념해서 대한민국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자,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킬리안 음바페!
자,
아!
골!
이게 이렇게 되네요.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자, <laughs> 잠깐만요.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아, 이게, 어, 멘트, 멘트 치다가, 이제 멘트 치다가 이렇게 된 거고요.
전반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아, 선제골이 벌써 터집니다.
자, 이게, 이게 그 이제 선수들이 이제 오른쪽에 황희찬이 있고요.
골을 뺏긴 이후에 흐름이 좋질 않았습니다. 방금 골 장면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아, 일로 안 줬는데?
상대가 방심했던 면도 있습니다만 그것을 노리고 골로 연결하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아, 그리고 최전방에는 오세훈, 그리고, 어, 좌측 윙어 손흥민.
깔끔하면서도 어, 멋진 공격이었어요.
아야야야야야. 그리고 오른쪽, 아, 뭐야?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옐로? 옐로 받을 수도 있어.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그 약간 태클이 깊어가지고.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아, 하지만 안 받은 것 같아요. 자, 김민재 이렇게 있고요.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어, 골키퍼는 조현우. 야, 어, 어, 그리고 오른쪽, 아유! 졸로 안 줬는데.
열려 있습니다. 슈팅!
어, 다행이다. 어, 왼쪽 수비 설영우, 오른쪽 수비 황문기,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어, 중앙 수비수 김민재랑 김영권, 어, 그리고 중앙, 어, 미드필더의 황인범과 이재성, 공격형 미드필더 이강인입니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어우, 좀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줬으면 좋겠어.
이재성.
둘째 치고. 좋아요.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이제 슛을 눌러놔 이럴 땐 그냥.
아, 찬스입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자, 오비죠?
슛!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이거 그 빨리 그 들어와야지. 어? 우물쭈물하지 말고. 나 이거 오세훈 준 거 맞는데. 자, 헤딩으로 따주고요.
여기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이거를 잘하네?
이제 키퍼와 일 대일.
잘하네. 그 중간에 끊어먹는 걸 잘하네요.
이재성, 이강인, 이재성,
매치업을 잘하는 분이야. 이제 그거 알았으니까. 알았으니까 괜찮아요.
황인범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R 제법스.
공간으로 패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예측이 좋았습니다.
어!
탄탄한 수비입니다.
저길 잘해. 그, 그거를.
냉정하게 잘
김민재 이걸 끌어냅니다.
아, 이거 실수했는데 다행이고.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공 빼앗습니다.
오, 반칙, 반칙, 반칙. 반칙 아니야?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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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뒷공간으로 메시,
오, 흐름 좋습니다.
좋아.
부카요 사카,
좋아요.
이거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부카요 사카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어, 황문기 왜 점프도 안 뛰어? 어?
키미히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점프는 뛰어야지.
지금 박스 안에 공격 인원이 많거든요.
제가 이렇게 측면 돌파를 하, 아, 전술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황인범, 아니 황희찬과 그
숫자상으로 봤을 때 수비가 막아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황인, 아 저기 뭐야, 손흥민 쪽으로, 아, 왜 이렇게 멘트 그 선수가 자, 그 안 되냐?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엄청났거든요.
아, 이것도 앞으로 줬는데.
손흥민, 메시, 메시!
아하, 이거 무리야, 무리야.
멋진 선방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그렇지. 자, 측면 돌파야, 측면 돌파.
대한민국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나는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아, 빨리 좀 패스해! 오세훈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패스를 빨리 하라고. 원터치로. 어, 이거 반칙이죠?
황문기, 황희찬, 공간 비었습니다.
이거 반칙이지 근데. 아, 오비야.
오, 옵사이드.
아, 오비 맞긴 했는데, 아, 이거 그 발 걸려가지고 늦게 들어간 건데. 아, 억가가 좀 심해. 김영권이 따낼 수 있습니다.
황인범,
야야야야야야, 야, 이재성. 아, 앞으로 와줘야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좋아요. 어, 걷어, 걷어, 걷어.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어우씨. 어, 좀 빡세긴 하다 솔직히.
황문기, 황희찬, 움직임을 봤는데요.
근데 빡세.
이강인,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황문기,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아, 원터치로, 원터치로 차면 좋겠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원터치로.
오세훈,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음, 아, 이거 좀 별론데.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어? 별로야.
키미히, 공간을 노립니다.
자, 막아주고요. 아, 이거는 내 실수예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제가 잘못 봤어요.
오세훈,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톡!
수비가 막았습니다.
아, 이것도 실수했어. 이번에도 달리기를 눌렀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모르고.
키미히,
여기 중요한데요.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어, 각 잡고 쏠라고 하겠지.
자, 서로 만났어요.
손흥민으로 잡으면은 사람들 심리가 그래요.
여기서 슛!
손흥민으로 잡으면은 각 잡고 슛, 슛 하려고.
우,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손흥민 존에서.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하지만 나는 그거를 속지 않는다는 거지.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일단 한 골만 만회하면 돼요. 제가 처음에 그 좀 방심을 해가지고 좀 실수를 했는데,
설영우, 스루 패스합니다. 황인범,
야, 빨리 빨리 빨리.
손흥민.
아이고 까비.
아, 아.
자, 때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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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아, 근데 오늘, 아니, 이거는 선수들 스쿼드도 그렇지만 뭐랄까 약간 내가 실수가 많다 지금 그냥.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오세훈 이어받습니다. 황인범
자, 아,
받을 수 있을지. 스루 패스 열렸어요.
오, 야야야야, 음바페 봐,
자, 이거 있어요.
자, 긴 슛.
음바페.
조현우 선방.
하지만 김영권이 막을 수 있죠.
루즈볼 상황. 아, 끊어집니다. 크로스.
아, 이거는 안 되지.
다이렉트 슈팅.
오, 야야, 되네.
조현우 선방.
아, 되네 이게. 오, 야야, 어렵잖아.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어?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어렵잖아.
전반전 마지막 기회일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김영권으로 따주고
공 걷어냅니다.
빨리 차, 빨리 빨리. 아,
중원에서부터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여기서 이재성이 가졌어야지.
손흥민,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움직여야 돼, 빠르게.
오세훈, 설영우.
아주 해설이 좀 명확해.
예측이 좋았습니다.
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 이거 그 내가 한번 먹고 해주지 공격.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아, 이거 괜찮았는데
전반전은 일 대 영입니다.
전체적으로 전반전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상대가 슛을 많이, 이게 보면은 슈팅 유효 슈팅이 일곱 개 네 개이긴 한데 어, 약간 좀
하지만 순식간에 골을 허용하면서 뒤지고 말았는데요. 후반전에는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청 위협적인 슈팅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한 두세 개 정도? 근데 문제는 내가 슈팅을 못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서버, 서브에는 대한민국 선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멤버로 쭉 가야 됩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그게 또 저의 단점 중에 하나다.
대한민국으로서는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상황을 좀 어떻게 운영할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호이!
슛!
차!
대한민국 들어갔습니다.
누기니! 누구야?
동점골입니다.
오, 시찬이 형! 시찬이 형!
황희찬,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것 같은 멋진 골이었습니다.
아, 요르단한테 이번에 부상당했잖아요. 요르단 그 그지, 어, 아, 요르단 그 더, 더러운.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는 이래도 좋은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활약을 보여줘서 다행입니다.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 이거 되게, 되게 위험했어요.
대한민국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아, 야, 야. 아니, 왜 가만히 있어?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어. 어이구, 그냥 잘못 봤네.
뒷공간으로
자, 막아주고요. 야, 빨리 좀 차라, 제발. 오, 씨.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아, 빨리 좀 차. 이게 느리느리 볼 잡고 그냥 멈칫멈칫해.
베켄바워
아, 근데 어쩔 수 없지 사실. 아휴.
패스 빠집니다. 손흥민
아, 공수전환이 빨라요.
어, 야, 반칙. 반칙 아니야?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야, 이거 너무 찬다 뒤에서. 그래, 반칙 좀 불어 심판.
대한민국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어, 몇, 몇 번을 차는 거야 벌써.
어, 반대편에 저기로 줄까? 아, 저기 그, 저기 황희찬이 좀 잘 받아줘야 될 텐데. 이강인이 킥이니까. 야야야야야야!
끊었습니다.
아, 오세훈 준 건 아니긴 한데. 자, 한번 치고요. 오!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오세훈! 오세훈아! 시장님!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연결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세요?
황인범 받을 수 있을지.
아, 글로 안 줬는디. 글로 안 줬는디, 진짜.
주드 벨링엄
역습이죠.
뭔가 측면 돌파 그런 느낌은 안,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대한민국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축신 주고.
이강인 측면으로 찔러줍니다.
아, 이게 그 제가 킥을 하기 전에 상대가 진짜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공격 전개 굉장히 빠른데요.
잘 막어요.
자, 연결될까요?
만들 수 있나요?
잘 따라붙어.
때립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역그물, 역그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역그물.
다소 여유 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대한민국 폭풍 같은 역습 잘 견뎠습니다.
어, 진짜 폭풍 같은 역습이야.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상대 역습의 속수무책이었어요.
음바페의 폭풍이었어.
좀 더 집중력 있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줄 것을 알고 있다는 거야. 빨리 빨리.
이재성.
이게 투터치를 잘하네. 투터치.
대한민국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붙었죠.
네, 서로 양보할 수가 없죠.
어, 야, 반칙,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네.
전진합니다.
아, 알고 있는데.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 가지 못합니다.
자, 붙어주고. 한 명 붙어주고.
손흥민
아, 어, 감사합니다.
이게 빗나가네요.
감사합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빨리! 빨리 차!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진짜 제발. 뭐야?
어, 빨간색이군요. 결정적인 기회를 막았다는 것 같습니다.
어이없네, 진짜로.
이 거리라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겠습니다.
아니, 빨강색은 좀, 아, 잠깐만, 엘, 아, 아, 씨. 뭐 어디, 어디야, 이게. 아, 황인범 내릴 수도 없고, 아, 수비가 없네. 큰일 났네. 김영권이 혼자 커버해, 그러면. 좁아, 좁혀, 좁혀. 최대한. 이렇게 합시다. 뭐 어쩔 수 없어요.
노려볼 만한 거리예요.
아, 이거 빨리 좀 차라. 어, 너무 늦게 차네.
리오넬 메시!
아싸.
아직 있어요.
아싸?
대한민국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아, 오.
공간으로 패스. 실바.
자, 황문기가 막아주고요.
베르나르도 실바 크로스. 아, 조금 짧은데요. 슛!
오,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아, 역시 흥민아.
아,
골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국대를 사랑하는구나.
아, 슈팅까지의 움직임 참 좋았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줄 데가 없네. 저 홀란드가 다 알고 있어요. 어디로 줄지.
와, 좋아. 조, 아, 이거
설영우 끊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열려있는데요.
붙어주고요, 홀란드.
좋은 드리블입니다.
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빨리 차, 빨리. 아, 그쪽으로. 아, 아닌데, 그쪽. 오, 이거 반칙, 반칙.
베르나르두 실바 어떻게 할까요?
반칙 아니야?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나 측면 돌파야.
황희찬,
오세훈 헤딩 골!
황희찬, 저 대한민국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야, 시장님이 일 득점.
경기를 뒤집는 승리입니다.
역전! 좋아, 좋아. 자, 오호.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근데 김민재 하나 빠진 게 크긴 해. 아, 빨리. 제발 빨리 차!
대한민국 나갑니다.
진짜 미치겠네.
대...
중거리 슈팅! 조현우 선방!
아니, 이거 체력이 줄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전반에 체력 좋았을
따라잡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야, 실점하고 나서 선수들 눈빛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때보다 아, 오늘 빨리 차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김영권으로. 어, 이거 손흥민
일단 걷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됐지? 막을 수 있지?
들어갔어요.
어우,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이거 못 받... 그렇구나. 자, 내 거예요. 아, 빨리.
좋은 압박입니다.
<laughs> 아, 저도 모르게 계속 나와요. 빨리 빨리 이렇게 이런 말이.
메시! 사이드를 봅니다.
그치? 아이고, 홀란드 너무 아쉬워하죠?
엘링 홀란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홀란드가 머리 됐나 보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괜찮냐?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아니네. 내가 막았네? 아, 왜 시찬이로 막아? 요요요요요.
한 번 더 슈팅!
오! <laughs> 손흥민 국대사랑.
아, 이걸 막나요? 키퍼의 좋은 수비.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야야, 김영권으로 잡아. 김영권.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김영권, 김영권. 이거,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오 쳐냅니다.
아, 이거 오비죠? 아, 아, 오비, 아, 아니야, 오비 아니야. 뒤에 한 명 있었어, 또.
가나요?
손흥민.
슛!
그렇지.
아,
흥민이에게 고마워요.
낮게 한번 잘 쳤는데요. 아쉽습니다.
우리 팀 흥민에게도 고맙고 상대팀 흥민이에게도 고맙고.
골망을 흔들지는 못했지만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아, 이게 줄 때가 음, 절로 준다는 걸 알고 있네. 이쪽으로.
자, 알고 있죠?
대한민국 시간을 여유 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허! 바로.
황희찬. 이대로 버틴다면 승리를 따낼 수 있는데요.
좋아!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호잇!
뒷공간으로
이야, 흐름 좋아요.
오세훈!
때려봅니다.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베르나르두 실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아유, 추가시간 오 분이나 돼, 오 분. 막아, 막아.
전방으로 갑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오, 힘들어요, 힘들어. 아까랑 똑같이? 바로.
황문기
바로. 와, 코스타쿠르타한테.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어? 오, 맞다! 손흥민!
슈팅!
골!
대한민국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역시 이 손흥민은 국대에 있어야 또 빛이 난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토트넘이나 국대에 있어야 빛이 난다 라는 거를 또 한번 증명해줍니다.
손흥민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됐다!
위치 선정을 빛낼 골이에요.
이제 이제 그럼 안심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좋았어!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상대 피닉스 라이징을 꺾고
대한민국 역전을 만들어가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
이 기세를 이라크전에서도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삼 대 일 내지는 삼 대 영으로 이기기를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누가 이겼어도 이상하지.
바랍니다.